샬롬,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27장 11절에서 26절까지입니다. 예수께서 빌라도의 법정에서 신문을 받으십니다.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세 가지의 제목으로 예수님을 고발합니다. 예수님께서 백성에게 로마의 정부에 세금을 바치지 못하도록 선동했다는 것과 자신을 유대인의 왕으로서 주장했다는 사실입니다. 지역의 소요를 일으키는 선동가라는 제목이었습니다. 하지만 빌라도는 그에 합당한 증거를 발견하지 못했고 오히려 유대인의 왕이냐는 질문에 답하신 후 침묵하시는 예수님을 보며 크게 놀랍니다. 죄가 없었음에도 자신의 변호에 힘쓰지 않고 총독의 권위에 눌리는 모습도 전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빌라도는 예수님의 무죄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군중의 함성에 눌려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히시도록 넘겨줍니다. 이처럼 세상은 자신의 이익에 따라 무죄도 유죄로 만드는 일을 합니다. 우리는 그런 세상을 살아갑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이 의로운 사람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대체로 의로운 사람을 신문하는데 침묵하면 신문하는 사람들이 두려움을 갖게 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정직한 사람에게 나오는 보이지 않는 힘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신문한 사람들은 놀랐을 것입니다. 그의 정직과 온유 앞에서 인간을 넘어선 높은 경지를 경험했을 것입니다. 그것은 침묵이었습니다. 인간에게 침묵만큼 위대한 힘이 없습니다. 이사야 선지자 예언처럼 우리 주님은 침묵하셨습니다. 그 침묵은 영혼의 칼날이 되어 로마 군인들에게 작은 동요를 일으켰습니다. 또한 그 잔잔한 침묵이 로마인 유대인 총독 빌라도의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그의 부인도 그에게 예수님은 죄가 없는 깨끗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빌라도는 잔인한 통치자로서 역사에 기록된 사람입니다. 잔인한 빌라도도 예수님은 죄 없는 사람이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빌라도는 유대인들의 민란이 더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십자가의 형틀에 매달고 죽이는 일에 주동자가 됩니다. 십자가의 형은 가장 잔인한 형벌이었습니다. 그 십자가에 우리 예수님이 매달리는 것을 허락해준 사람이 빌라도입니다. 빌라도는 다시 꾀를 내어 유월절에 한 사람을 풀어주는 제도를 통해 예수님을 풀어주려고 합니다. 유대인들이 그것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침묵과 원성이라는 두 가지 대비되는 장면에서 의로운 자의 침묵, 악한 자들의 원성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시선은 바라바를 놓아주는 장면으로 끝납니다. 여기서 바라바는 죄인이었습니다. 바라바는 예수님의 대신 생명을 얻는 자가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이라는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 구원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뜻대로 이 땅을 살아갈 의무가 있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사랑을 받은 청천교회로서 아름답게 살아가길 축복합니다.